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9월 24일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아침 8시 15분 정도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7시부터 올라와서 1시간 조금 더 걸리게 하우스 밖에 하고 하우스 안쪽에 아이들 살충살균 방제를 했습니다. 계속되는 비를 맞고 밖에 아이들이 특히나 균이 조금 있고 해가지고 탄저병도 살짝 보이고 해서 아이들 전체적으로 다 살충 살균제를 조금 더 넣고 비율을 1대1로 안 넣고 조금 더 넣고 살충약은 조금 덜 넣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비율을 해서 살충 살균 방제를 했습니다. 오늘은 저희 하우스의 전체 샷을 한번 보여드려 볼까 합니다. 전체 아이들 이렇게 하우스는 3m에 3m고요. 여기 이제 하우스 밖에 쪽으로 요거를 저희가 테이블을 놓고 요거 비가림막이랑 이게 우리 짝꿍이 만들어줬죠. 만들어줘 가지고 올여름 잘 견뎌줬고 이제 이 아이들이 다 <laughs> 하우스 안으로 겨울에는 들어가야 되는데 걱정입니다. <laughs> 자, 오늘 이쪽에부터 볼까요? 제가 매일매일 영상은 올려드리는데 저희 아이들 그냥 군데군데 이렇게 돌아가면서 보여드리다 보니까 전체 샷을 조금 궁금하시다는 분들도 계셨어요. 저기 밑에 아이들은 뭐 테이블 밑에 아이들은 이제 요양하는 중이고 이제 이 안으로 다 들어가야 돼요. 저쪽에 화분 막 다이랑 화분이랑 막 있죠. 저거 싸놓은데 그쪽도 다 치우고 이제 겨울에 하우스 안으로 다 들어가야 될 아이들이에요. 여기는 이제 바이솔 존입니다. 바이솔 존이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는데 이렇게 키우고 있는 바이솔들도 있고요. 이렇게 바이솔도 있고 제라늄도 있고 막 그렇습니다. 여기는 이제 유리수반의 아이 요렇게 지금 약물 먹고 아이들이 <laughs> 싱글벙글해요. 여기 미니마도 이쁘게 물이 들어오고 있죠. 여기 이제 요 아이들 이쪽으로 꺼내놓은 지 그렇게 오래 안 됐어요. 이렇게 물 들어가고 있는 아이들이고 저쪽에 바이솔도 이렇게 함지박에 심어져 가지고 이렇게 있고요. 여기 저기 철화 아이들, 철화존, 여기는 철화존 아이들이죠. <laughs> 철화존 아이들 이렇게 잘 크고 있고 조이도 합식해주고서 조금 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얘는 석연화, 묵은둥이 아이 데려온 아이고 여기 라디칸스도 이렇게 이제 살짝 물이 들어오고 있는 중이고 수미 밑에 꽃 좀 보세요, 여러분. 수미 밑에 꽃이 또 이렇게 피었습니다. <laughs> 피고 있습니다. 수미 밑에 너무 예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와서 여기 여우별도 이렇게 예쁘고 레드베리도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고 너무 예쁘죠? 지난주에 제가 구입해 갖고 심어놨던 드로잉이죠. 드로잉 6포트 아이들 합식해 놓은 건데 이렇게 자리 잡아가고 있는 중이고요. 얘는 이름이 뭐더라? 아, 바람이라는 아이. 바람이라는 아이가 일주일 사이에 잎장에 이렇게 살짝 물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에일린도 이런 모습이고요. 손톱 끝이 예쁘게 물이 들어오고 있는 중이고, 여기 드라큘라 좀 보세요. 제가 이 드라큘라를 22년 11월 5일날, 11월 5일날 그때 들어온 드라큘라들인데 이 두 아이 물이 안 들었었어요. 안 들었다가 올 이제 얼마 전부터 이렇게 물이 들어오고 있어요. 너무 예쁘죠? <laughs> 예쁘고요. 이제 또 일어나서 이쪽에 한 바퀴 돌아볼게요. 자, 이쪽에 이렇게 지나가면서 제가 이쁜 아이도 보여드릴게요. 렉스. 렉스도 청담 언니한테 제가 구입해갖고 9월 9일날 식재해준 아이들인데 여기 하우스 밖으로 나온 지 이제 일주일 됐나 봐요. 일주일 돼가는 것 같아요. 하우스 안에 있다가 분갈이 해가지고 놔뒀다가 요 밖으로 나온 지, 요거 제가 쇼츠로 올려드렸던 영상도 있어요. 그거보다도 더 물이 들었어요. 하루가 다르게 물 들어가고 있는 렉스입니다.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여기 파랑새도 이렇게 보니까 너무 예쁘죠? <laughs> 지나가면서 예쁜 아이들만 살짝살짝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실루앙스도 너무 예쁜 모습이고, 이렇게 가다 보면 또 TM이 또 눈에 띄고요. 여기 카시오 적금도 이렇게 <laughs> 예쁜 아이들. 그리고 여기 어메이징 그레이스하고 퓨어 러브 아이들 합식해 놓은 아이들도 이렇게 잘 있고요. 그리고 또 지나가다 보면 토스카넬리도 손톱이 너무도 예쁘고, 요 블루 파우더, 요 아이가 끝에 라인을 이렇게 그려주고 있어요. 아, 너무 예쁘다. 이 아이, 이슬 먹은 모습 제가 보여드리느라고 쇼츠를 올렸던 그 썸네일의 그 아이인데 너무 예쁘게 물들고 있고요. 뒤 좀 보세요. 레드노블. 레드노블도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답니다. 예쁘죠? <laughs> 여기 또 퍼플베리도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자, 그리고 또 이제 옆으로 가서 이렇게 지나갈게요. 세자매 꽃밭이랑 뭐 아이들 이렇게 잘 있고요. 아, 그리고 제가 물을 주다 보니까 이 빈센조 얼룩덜룩, 어우, 무늬가 이렇게 물이 너무 이쁘게 들어오고 있어요. 예쁘죠? 그리고 요 리주라는 아이도 물이 예쁘게 올라왔고, 그리고 요거 에코멜리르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도 물듬이 거의 없던 아이였는데 올해는 이렇게 예쁜 물듬 보여주고 있네요. 에코멜리르 이렇게 예쁘고, 여기도 수비 밑에 꽃이 이렇게 많이 폈어요. <laughs> 이렇게 많이 폈고, 또 이제 이동해서 하우스 밖에 아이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하우스 앞에 쪽에 작은 테이블. 와, 요 맥도가리 좀 보세요. 맥도가리 며칠 전에 제가 이쪽 영상 찍을 때보다 물이 더 들었죠. 하루가 다르게 요즘에 물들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백봉 좀 보세요. 백봉도 너무 예쁘고 둥근잎 비치 우리대 아이들 이렇게 물 먹고 있는 모습들이고, 아, 너무 예쁘다. <laughs> 에스메랄다도 그렇고요. 멜로우 옐로우도 이렇게 물이 살짝 들어오고 있어요. 이 아이도 아, 이쁜 모습이고요. 그리고 골드너겟 너무 예쁩니다. 도테랑도 너무 예쁩니다. 예쁘다 예쁘다 <laughs> 예쁘다 놀이를 한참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 아이들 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웨딩드레스도 요 프리즘도 여기 세트 화분에 심어놓은 아이들 블랙 블루하나 철화, 먼로 철화, 얘는 먼로, 데프마이, 슈가베이비 이렇게 세트로 심어놓은 화분에 이렇게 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요 샤벳도 분갈이 해주고서 흙냄새를 맡았는지 조금 생장점을 조금 성장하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원종 라라, 피트라인, 라즈아가 아이들도 이렇게 새 아이들, 요 아이들도 물 많이 들었어요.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예뻐지고 있는 중이고, 옆으로 살짝 가면, 자, 저희 집에 지금 화이트 그리니가 깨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이 중간에 이쪽에가 좀 무너진 것 같아요. 여름에. 화이트 그리니 현재 이런 모습이에요. 아직 깨어나지 못하고 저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테이블은 이제 하우스 안쪽으로 들어갈, 이제 겨울에 들어가려고 제가 나눔해서 받아온 아이들인데, 여기에 페리도트 지금 이제 너무도 예쁘게 물이 들어오고 있죠? 와, 너무 예쁘다. 예쁘죠, 예쁘죠? <laughs> 그리고 레몬로즈하고 두 아이들, 그리고 얘 핑크 스텔라라는 아이, 이 아이도 하우스 안쪽에 있다가 요게다 이렇게 빼놔봤고요. 피치 생크림, 얘는 저거예요. 얘가 뭐더라? 저저저저저저저저 저저저저저저 집시 합식해놓은 아이들이고요. 이삐 로즈도 이런 모습. 요 캐롤도 하루가 다르게 여기다 놓고서 물이 들어오고 있어요. 캐롤, 요 안젤리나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리고, 요거 이제 여기 위에 선반에만 제가 아이들 올려놨고요. 또 이동해 볼게요. 하우스 안으로. 오늘은 저희 하우스 앞에 이제 하우스 전체 샷을 보여드리느라고, 전체 아이들 이렇게 지나가면서 보여드리느라고 영상이 좀 길 수도 있습니다. 저기 밑에는 삽목판 아이들 이렇게 합식해서 다시 이제 나무 상자에 있던 아이들 다 이렇게 뭐죠? 삽목판으로 옮겨놓은 아이들이에요. 예쁘죠? 그리고 이제 여기 이런 아이도 있어요. 가시마리아가 병이 있어가지고 요 아이 때문에 특히나 약을 했답니다. 가시마리아가 현재는 이런 모습이고요. 분갈이 하기 전부터 여름에 조금 상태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플라밍고랑 뭐 이것저것, 미싱류도 참 예쁘죠? 그리고 레드 핑클철화 요 아이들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미아노비치금 요 아이 꽃이 이렇게 너무 예뻐요. 저 미아노비치금 그 선인장 자체도 이쁘지만 요 아이 꽃 너무 예쁩니다. 와, 이쁘다. 이쁘다. <laughs> 요렇게 아메스트로도 있고요. 여기 아이들. 그리고 이제 여기 쌍둥이 화분에 요 아이들도 이렇게 있고, 자, 이렇게 쭉쭉 지나가면서, 자, 밑에도 이렇게 있습니다. 밑에 있는 아이들도 이렇게 지나가고, 요거 독수리 마리아도 하루가 다르게 물이 들고 있어요. 뒤에 잎장들 좀 보세요. 여기 이렇게 뒤에 잎장들 이렇게 물들고 있고, 제이드스타 금도 멋진 모습이고, 이렇게 이쪽에 이제 창 아이들 선반에 3단 선반에 올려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그리고 이제 또 여기 창 아이들은 제가 어제랑 그제랑 뭐 이렇게 계속 보여드렸었죠. 창 아이들은 이렇게 쭉 그냥 단체로 이렇게 저기까지 창 아이들 줄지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에 구멍이 하나 나 있죠. 쟤는 저 뭐지? 얘가 레드구스인가? 구스젤리. 구스젤리는 제가 저면해 주느라고 여기 이렇게 딸기 바구니에다가 넣어서 저면해 주고 있는 중이에요. <clears throat> 이 아이가 물이 조금 많이 고파해서 제가 저면하고 있는 중이고요. 여기도 아이들 이렇게 바구니에, 스텐 선반에 금땡이들 아이들도 이렇게 잘 크고 있답니다. 이쁘죠? 금땡이들도 은근히 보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저 뒤에 쪽에 조금씩 비었죠. 여기 있던 아이들 밖으로 빼놓은 거예요. 필요한 아이들 이렇게 밖으로 빼놓고, 여기도 이렇게 스텐 선반에 있는 아이들 그대로 잘 있고, 여기 위에도 창 아이들, 요 아이들은 제가 분갈이를 좀 해줬습니다. 11cm 풀분에서 좀 큰 아이들은 이렇게 9cm 풀분으로 이렇게 옮겨주고, 주말에 어제 이렇게 작업을 해줬어요. 이 주피터도 조금 큰 화분으로 옮겨주고, 자, 그리고 이제 이쪽에 이제 화이트 스노우죠? 이 아이 좀 보세요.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그리고 이제 여기 백야도 예뻐지고 있고요. 아, 로망 물 먹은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제 밑으로 내려오면 여기 제제제제제제 너무 예쁜 아이. 소울민트, 소울민트. 요거는 보조개가 예쁜 샤인브라이트 아이들 이렇게 그대로 잘 있고요. 그리고 또 밑에 칸에는 얘는 화이트 엔젤, 얘는 화이트 엔젤이고 아까 보여드렸던 아이는 화이트 스노우고, 이렇게 러우금도 여기다 이렇게 놔주고서 아이가 잘 있고요. 쟤는 큐빅하고 얘는 신기루라는 아이. 신기루라는 아이도 참 예쁩니다. 이렇게 아이들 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또 옆에 이쪽에 잠시만요. 요 발이 걸려서 자 이쪽으로 놓고, 자 여기 바구니에도 올리비아하고 9mm를 제가 여기다 이렇게 놔줬답니다. 9mm 아가들 잘 있고, 여기 밑에도 이렇게 선반에 바구니에 걸려있는 아이들, 로스코프도 이렇게 있고요. 엔젤스 핑거, 그리고 얘는 매직 초커예요. 그리고 이제 국민이들 쪽 이쪽에 쫙 보시면 이렇게 와 예쁘죠 저희 아이들. 데비철아가 올여름에 너무도 예쁜 짓을 해주고 있고요. 요거 미니벨금 좀 보세요. 작지만 너무도 귀여운 미니벨 금이에요. 아유, 이렇게 물 들어오고 있는 아이 보여드리고, 일본 백미도 예쁘고, 그리고 또 이제 저기 이쪽에 퓨베센스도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수아베 오렌스가 이렇게 핑크빛으로 백분도 뽀샤시 해가지고 물들고 있어요. 수아베 오렌스가 이렇게 예쁘네요. 그리고 또 이렇게 지나가면서 또 실루엣 좀 보세요. 아유, 이쁘다. 그리고 여기 콩분의 아가들도 물 먹고 이번에 지금 살충살균제 먹고서 예쁜 모습이에요. 여기 호박이 좀 보세요. 호박이 젤리되고 있는 모습 너무 귀엽죠? <laughs> 귀여워요, 귀여워. 그리고 여기 마루닐도 이런 모습이고, 저희 집에 수연이들은 올 여름 잘 견뎌줬어요. 수연이들 요 아이들 합식이거든요. 두 포트인가 세 포트 제가 합식해준 아이들인데 이렇게 예쁜 모습이고, 여기 누다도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오고 있는 중이고요. 제가 어제 요 아보카도 크림은 분갈이를 해줬어요. 화분, 뭐지? 분갈이가 아니라 흙갈이죠. 화분은 그대로 썼으니까 아보카도 크림 이렇게 분갈이를 해줬고, 여기 후레뉴, 동그만 화분에 있던 후레뉴 생각나시죠? <laughs> 그 아이들 이렇게 후레뉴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모닥모닥 모아서 조금 깊은 화분에다가 목대 수형으로 자라니까 이 아이들은 그래서 이렇게 조금 깊은 화분으로 해갖고 심어준 아이고요. 후레뉴 너무 예뻐요. 후레뉴도.
그리고 체리 환타지도 귀엽고, 아이 <laughs> 핑크루비도 너무 귀여워요. 귀엽고 이렇게 또 지나가면서 섭세실리스금을 안 보여드리면 서운하겠죠? 너무 예쁘죠? 예쁘고 또 이제 자리가 조금씩 조금씩 바뀌었어요. 어제 분갈이, 요 아메치스도 제가 이제 조그만 화분에 하나 있던 아이하고 이 이제 조금 큰 화분에 있던 아이하고 합식해서 이렇게 하나로 해줬어요. 이렇게 저쪽에 선물 받았던 아메티스는 그대로 놔뒀고요. 이쪽에 있던 아메티스끼리 이렇게 합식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더스티 로즈도 그 옆으로 같은 화분끼리 이렇게 놔줬고요. 더스티 로즈, 연봉, 이 아이들도 참 예쁘고, 이렇게 앞으로 또 와서 비욘세 무지개금 너무 이쁘죠? 지금 빗물이란다. 약물 먹고 이렇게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아, 얘는 뮤즐리고. 아이, 이쁘다. 예쁜 아가들 이렇게 잘 있고요. 그리고 또 여기 환엽 글로리아를 이 뒤쪽으로 공간을 만들어서 넣어줬습니다. 공간 만들어서 넣어줬고, 여기 꼬맹이들도 잘 있고, 그리고 여기 얘 핑크 샴페인이에요. 얘도 자꾸 하엽이지고 그래서 이 화분 흙을 빼봤더니 역시나 화분이 꽉 차 있었어요. 그래서 화분을 그대로 쓰고 흙갈이만 해줬고요. 요거 팔본베레크금 요 아이도 분갈이를 해줬고 얘는 화분까지 갈아줬어요. 그리고 얘 <clears throat> 벨라도나, 아, 벨라도나가 아니죠. 저거 벨타나. 벨타나가 여기 두 개, 요쪽에 하나, 요쪽에 있었고, 요거는 이제 효니님 화분에 하나 있던 아이들. 이렇게 세트, 합식해줬어요. 얘네는 한 몸이고 얘는 한 몸이에요. 두 몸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벨타나 하나로 합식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레나스는 분갈이만 해줬어요. 흙갈이만 해줬어요. 이 아이도 뿌리가 꽉 차 있더라고요. 이 아이도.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아이들도 살짝 자리가 조금씩 조금씩 바뀌었고요. 그리고 이제 다른 아이들은 그대로 있고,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하고 파피스 로즈도 너무 예쁘죠? <laughs> 너무 예쁘다 아이들. 아, 요요요요 방행금도 예쁘게 물이 들어오고 있어요. 분갈이 해주고서 이렇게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아이들 보면 살구 미인금도 너무 예쁘다. 예쁘다. <laughs> 자, 옥연도 이렇게 그 자리에 그대로 있는데 잘 있고요. 조이스들로크 금도 이렇게 잘 있고요. 저희 아이들 오늘은 이렇게 여기까지. 아, 요 밑에도 있는데 밑에는 좀 지저분하니까 패스를 할게요. 여기 이제 분갈이한 아이들도 그냥 갈까요? 분갈이해서 이렇게 심어놓은 아이들 이제 자리 잡느라고 풀분에 있는 아이들 이렇게 있고요. 저기 뒤에는 이제 요양하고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햇빛 조금 안 좋아하는 아이들 밑에다 내려놓은 아이들도 있고, 밑에는 좀 지저분하죠? 너더분하고. 그리고 이쪽에 저쪽에 벨루스도 저 안쪽으로 이렇게 햇빛 들어오는 쪽으로 이렇게 놔주고, 이제 뭐 라울이랑 뭐 이런 것들, 제가 뭐더라? 백봉국도 저기 있고, 뭐 이렇게 아이들 여기 이제 안으로 다 겨울에 아이들이 다 들어와야 될 자리들이에요. 이렇게 여기까지 하우스 지저분한 곳까지 샅샅이 다 보여드렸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요. 자, 전체샷 보여드리는데 20분이 가까이 지났네요. 20분이 다 되어 갑니다. 아, 요거 비옷의 무지개금 너무 예쁘죠. 안으로 또 물 잎장들이 모이고 있어요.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이 너무 빨랐습니다. 감사합니다.